삼양바이오팜은 1992년 그룹 의학연구소로 첫 발을 내디딘 이후 성장과 발전을 거듭해왔습니다. 현재의 MD공장인 대덕의약공장의 준공은 자체 생산 능력을 갖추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후 장영실상을 수상한 흡수성 봉합 원사 및 세계 최초로 식물세포 배양 기술을 통해 대량 생산에 성공한 항암제 원료 파클리탁셀, DDS 기술로 고용량을 투여할 수 있도록 한 제넥솔 PM 주사제 제품 등 고품질의 원료 의약품과 항암제를 출시하며 명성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대한민국 신약개발 우수상 수상으로 이어졌습니다. 2008년 2월에는 트리소브를 시작으로 모노소브, 모노페스트, 네오소브 등 합성 흡수성 봉합 원사의 포트폴리오를 구축하였습니다. 원료 및 주사제의 유럽 승인은 더 뛰어난 제품 개발에 대한 신념과 열정의 결실이었습니다. 2011년 의약바이오 전문기업으로서 삼양바이오팜이라는 이름으로 새롭게 출발하였고, 이듬해 혁신형 제약기업에 선정되며 업계 리더 기업으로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이후에도 자체 개발한 항균 봉합사, 흡수성 지혈제를 국내 최초로 출시하였고, 항암제 원료부터 완제품까지 일괄 생산체제를 구축함은 물론 나녹셀, 페메드에스, 프로테조밉, 레날리드정 등 더욱 개선된 항암제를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2016년 6월 삼양바이오팜은 판교 테크노밸리의 최첨단 시설을 갖춘 삼양 디스커버리 센터를 완공, 새로운 도약의 전기를 마련하였습니다. 삼양바이오팜은 삼양 디스커버리 센터에서 독자적인 핵심 기술을 확보함은 물론 연구와 마케팅이 한 공간에 모여 강력한 시너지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2017년 7월에는 삼양 디스커버리 센터 준공을 기념해 항암 치료의 새로운 동향이라는 주제로 글로벌 심포지엄을 개최하였고, 국내외 연사 초청 세미나를 비롯해 의약바이오 유관기관이 참석하는 혁신형 제약살롱을 매월 개최하는 등 혁신의 발걸음을 지속해오고 있습니다.
이처럼 삼양 디스커버리 센터는 국내외 유망 벤처기업과 우수대학, 연구기관 등과 협업하는 개방형 혁신의 장으로서 대한민국 최고의 의약바이오 R&D 메카가 될 것입니다. 삼양바이오팜은 매출의 70% 이상을 해외에서 창출하고 있습니다. 흡수성 봉합 원사는 원료부터 봉합 원사까지 수직 계열화를 구축하고 글로벌 수준의 품질관리 시스템을 구축하여 미국, 유럽, 일본 등 45개국 150개 거래처에 수출하고 있습니다. 서지가드 등 신규 포트폴리오로 선진 해외 시장을 적극 개척하고 국내 1위 파클리탁셀 항암제 제넥솔 주사제는 세계 시장으로 영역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대형 국제 행사에 참여해 전 세계 소비자를 만나는 한편 해외 항암 의사들의 임상 경험과 의견을 수집하는 등 유관업체와의 지속적인 교류로 연구 역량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금연보조제 패치 시장 판매 1위를 차지한 니코스타 패치의 제재를 개선하고 2017년 7월부터는 직접 판매 체제로 전환하였습니다. 이처럼 삼양바이오팜은 지속적으로 혁신적인 제품과 기술을 개발해왔으며 삼양 디스커버리 센터의 준공을 발판으로 의약바이오 시장에 새로운 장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미래 핵심 산업, 의약바이오. 삼양바이오팜은 삼양 디스커버리 센터를 발판으로 글로벌 혁신 의약바이오 기업으로 도약해가고자 합니다. MD는 기존 흡수성 봉합사 사업을 꾸준히 확대함은 물론 자체적으로 보유한 흡수성 소재 기술을 기반으로 차세대 포트폴리오를 확대하겠습니다. 의약은 2020년 하반기까지 선진국 기준에 부합하는 신규 항암 주사제 공장을 신설해 국내 수요에 대응하고 해외 수출을 넓혀가겠습니다. 또한 현재의 DDS 기술을 기반으로 미래의 트렌드를 선도하는 항암 제품 포트폴리오를 확대하는 한편 antibody, antibody drug conjugate 및 유전자 재조합 단백질 등 바이오 신약을 적극 확대하여 세계 시장을 견인하겠습니다. Value Generating Pharma Company, 글로벌 혁신, 의약 바이오 기업 삼양바이오팜이 끊임없는 도전으로 더 큰 미래를 열어가겠습니다.